twenty-nine and I find myself wondering uh, what did happen to the last ten. I ran away with my life, fast forward, never turn back again. It's kind of funny that the more we pass time, the more we need.
발바닥. 안녕. 안녕. 안녕하세요.
웃어.
안녕하세요.
아이고. 아이 졸려. 아, 이뻐요. 얌전히 잘 있네 이제 거기에. 엄마 아빠 밥 먹을 때 동안 거기 있어. 옳지 옳지. 혼자 놀고 있어 그렇게. 너가 우리 집에서 살려면 이렇게 너도 협조를 해야 돼. 엄마 아빠한테. 엄마 아빠 이렇게 밥도 먹고 그래야 널 또 잘 봐줄 거 아니야? 그치 태리야? 아빠 말 듣고 있니? <laughs> 응?
애썼다. 어. 됐다. 그러는데, 아, 그래 대차 이룰 있자. 어, 그래. 그래서 그걸 생각하니까 좋은 거요. 어, 김태리. <laughs>
이로울 이자예요. 이로울 이.
이룰리.
이롭다. 이롭다 할 때 이롭다.
어이?
이로운 사람 할 때 이로운.
어, 글쎄.
음. 이룬다가 아니고 이롭다.
아, 그래.
어. 아, 됐어.
하품을 그렇게 해. 졸려? 어? 졸려? 졸리면 자.
<laughs> 할아버지 안녕하세요.
안녕.
그래, 저 사람 안 먹인다니까.
안녕. 왜 이상하게 생겼어?
어, 어, 할미가 안 왔네. 너 몰라고 왔네.
네, 여보세요.
야, 허리에 힘을 줘요. 어, 가만있어, 가만있어.
어, 덥대.
어, 왜, 왜? 어, 흔들어 달라고. 한번 손 달라고? 어, 왜 이 새끼야.
답답하잖아.
그래, 너 그냥 할머니가 얼마나 편안하게 안을 텐데. 어. 허리에 날 까나내리라고 그랬는데 아니요. 어. 야, 한번 손 달라 그러는 거요?
거봐.
응?
그 아는 거, 그 정말.
야, 근데 할머니 서운하게 너무 그런다, 야, 너. 태리야. 어? 그러지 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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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남자야.
요렇게 해달라고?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감사합니다, 태리야.
아니, 너무 이렇게 입히지 말고 조금, 조금 두꺼운 걸로.
할머니 감사합니다. 음.
아유.
줘, 줘. 자, 여기.
아, 앉아있는 거 싫은가 보네, 그. 그 안, 어차피 안고 있는 건데, 안고 있는 사람이 앉은 거하고 선 거하고 뭔 차이가 있어.
짜잔. 첫 용돈.
그냥.
첫 용돈 받았어요, 태리.
잘 있어. 아니, 없이라도 못 마시겠다.
<laughs>
음, 음.
본다.
네.
할미야, 할미. 증조 할미야, 증조 할머니.
할머니.
응? 똘방똘방하게 잘 크게 생겼어. 됐다. 응. 아.
잘 있어. 잘 있어.
그래도 조금만 있으면 야, 조, 조상들 밖에는 없어. 조금만 커봐. 응? 그냥.
너 왜 이렇게 울어, 김태리? <laughs> 울지 마.
아, 울지 마.
너가 울면 엄마 아빠도 울고 싶단 말이야.
다 울었어. 이제 그만 울어.
울지 마세요.
응? 그만 울어. 아.
졸리면서. 얼른 자, 한숨.
잠든 틈을 타서 나왔어요. 지금 꿀잠 중이십니다. 행복해요. 김태리양.
고맙다, 테리야.
코코넷 중.
잘하고 있어요, 아주. 줄줄줄줄줄줄줄. 줄줄줄.
잘 먹네.